이곳은 대전시청자미디어센터의 오픈 스튜디오입니다. 빈자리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스튜디오를 꽉 채운 관람객들 앞에 뉴스를 전달하는 앵커와 기자의 모습이 보이는데요. 지난달 이십삼 일부터 사흘 동안 열렸던 대전 미디어 페스티벌의 대표 행사인 학교뉴스제작 경진대회 현장입니다. 일, 이 차 예선을 통과한 팀이 본선 무대인 이 자리에서 생방송 뉴스를 제작해 실제 방송처럼 진행한 건데요. 화면으로 보여지는 앵커와 기자뿐 아니라 방송 전반을 책임지는 피디, 기술, 영상 송출 등 뉴스 제작의 모든 과정을 학생들 스스로의 힘으로 준비했습니다. 그렇게 지난 몇 달간 함께 노력한 덕분에 학생들은 직접 만든 뉴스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선보일 수 있었습니다. 보람중과 양지중은 장려상을, 방송사 사장상에는 양지고등학생들이 수상했고요. 두루중학교 학생들은 최우수상의 영광도 얻었습니다.
사월, 오월부터 지금까지 계속 어, 저 믿고 따라와준 어, 팀원들한테 너무 고맙고 다들 정말 수고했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.
수상 여부를 떠나서 학생들은 직접 선정한 이슈들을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취재해 전하면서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었다는 게 이번 대회의 가장 큰 의미가 아니었나 싶은데요. 미래 시대의 미디어를 이끌어갈 예비 방송인들의 멋진 도전에 힘찬 박수와 응원 함께 보내주시면 어떨까요?